하나, 둘, 셋.
네, 지금 열심히 따고 있는데, 네, 이게 뿌리입니다. 땅콩 뿌리. 예, 땅콩 뿌리에는 좋은 게 근류균이라고 있어요. 동그란 균들이 많이 붙어 있거든요. 얘들이 일종의 곰팡이에요. 곰팡이인데 아주 좋은 곰팡이죠. 아이고, 모르가 물을 줬을지 모르겠네요. 아, 우리 집에 말씀하는 거죠? 우리 집에 나무에. 글쎄요. 나중에 한번 보겠습니다. 물을 줬는지 안 줬는지. 모르도 우리 유튜브를 계속 보기 때문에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이 댓글로 쓴소리 한 거 모르가 다 읽었을 겁니다. 물론 한글은 못 읽겠지만 자기가 요즘은 구글에서 번역 다 되잖아요. 그래서 번역을 해서 충분히 모르가 인지를 했을 겁니다. 또 저도 전화로 한 번씩 얘기를 했고요. 정말 <laughs> 정말 심하게도 얘기했고요. 모르겠어요. 줬는지 안 줬는지. 다음 영상 볼게요. 봐야 될 영상이 많네요, 오늘은. 네, 모르님 물 좀 자주 주세요. <laughs> 땅콩 알맹이를 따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여기 다 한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아, 저도 방금 느꼈는데 여기 알맹이가 너무 작아요. 그리고 아직 익지 않은 거, 성숙 안 된 알맹이도 많네요. 그래서 아마 모루가 시범적으로 몇 개를 딴 것 같아요. 차림새가 오늘 완전히 다 수확하려고 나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자기도 수확 시기를 알아보려고 시범적으로 몇 개를 뿌리를 뽑아봤나 봅니다. 여러분들도 땅콩을 자세히 보시면 아직 이 굵지 않은 게 많이 보이죠. 지금 보세요. 여기 보면 요런 것들은 아직 더 커도 되거든요. 여기 많아요. 지금 더 커도 될 것들이
C'est bon.
아주 베이비 같은 애들이 많이 달려 있네요. 보면 지금 마지막 얘들은 안 땄잖아요. 베이비 같은 애들은 조금만 더 있으면 더 굵어질 것 같은데. 그죠? 재치생님 말씀 맞습니다. 예, 땅콩을 수확해보면 4분의 1은 미성숙 상태입니다. 미성숙 땅콩을 더 키우려다가 다 자란 땅콩이 싹이 틉니다. 아, 한국은 수분이 많으니까 싹이 나죠. 그 세네갈은 땅콩에서 뭐 싹이 나고 이러진 않아요. 다 사막, 그것도 뭐 물기가 거의 없으니까 그거는 이제 한국하고 조금 달라요. 대신 이제 세네갈은 벌레가 파먹더라고요. 오래 두니까. 그게 더 무서워요. 싹 나는 것보다.
오,
그죠? 감사한 마음님, 네. 덜 큰 듯 합니다. 여러분, 땅콩은 뿌리에서 달리지 않는 거 다 아시죠? 땅콩은 뿌리에서 안 달립니다. 땅 속에 있다고 해서 땅콩이 뿌리에서 달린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게 땅콩 뿌리입니다. 이게 땅콩 뿌리. 땅콩 뿌리에서는 땅콩이 안 달려요. 땅콩은 뿌리가 아닌 우리가 엽병이라고 하죠. 잎에서 한글로 하면 잎줄기라는 뜻인데요. 엽병, 줄기병자 써서요. 잎에서 이렇게 줄기가 하나 나와요. 그게 땅속으로 파고 들어가서 이렇게 땅콩을 맺습니다. 뿌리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도 과거에 우리가 한번 방송을 한번 했고요.
C'est bon. 땅콩. 하나, 둘, 셋,
네, 지금 열심히 따고 있는데, 다시 한번 자세히 보시면 이게 뿌리입니다. 땅콩 뿌리. 땅콩 뿌리에는 좋은 게 근류균이라고 있어요. 아, 근류균이라고 하시면 낯선데 뿌리혹 박테리아라고 불러주시면 이해가 쉬울 듯요. 뿌리혹 박테리아. 아유, 네. 저보다 낫습니다. 맞습니다. 뿌리혹 박테리아. 네. 공중 질소를 고정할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요. 이 뿌리에 보면, 이게 뿌리라고 하면, 여기 뿌리에 뭔가 이렇게 동그란 동그란 균들이 많이 붙어 있거든요. 얘들이 일종의 곰팡이에요. 곰팡이인데 아주 좋은 곰팡이죠. 여기에 붙어서 여기에 수분도 공급하고요. 질소도 공급하고요. 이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끌어와서 이 식물에게 주는 거죠. 그래서 이 식물은 또 고맙다고 이 균에게 영향을 주고요. 서로서로 이걸 가지고 공생관계라고 하죠. 땅콩이 저는 뭐 식물적인 의미에서도 아주 좋은 의미가 있고요. 공생, 서로서로 살아간다는 거죠. 그리고 공기 중에 질소를 고정해서 질소 화학 비료를 뭐 그렇게 많이 줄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아주 좋은 식물 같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여기 지금 베이비들이 너무 많아요. 이게 얘들이 지금 베이비가 많은데 이게 수확 시기 잡기가, 요게 베이비죠. 베이비들이 지금 많은데 수확 시기 잡기가 참 곤란한 게 조금 더 놔두면 여기에 또 땅콩 냄새 맡고 벌레들이 많이 붙어요. 그래서 벌레에 의한 손실을 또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만 한 2주 정도만 놔뒀으면 좋을 것 같은데 벌레가 올까봐 또 겁은 나요. <laughs> 약을 못 치니까.
C'est bon. Ok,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아, 여기 베이비 땅콩이 너무 많은데 아직은.
8, 19, 20,
지금 뿌리에 여러분들 진짜 눈 크게 뜨고 보면 여기 뿌리에 이렇게 동그랗게 붙은 근류균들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아, 이 생물은 눈을 크게 뜨고 봐야 돼. 관찰력이 좋아야 돼요.
21, 22, 23,
예, 근류균도 보이죠? 뿌리 쪽에.
25, 26, 27, 28, 29, 30. 30. Moi récolté ici 30 gerte. Ok.
아, 막 어쨌거나 병이 하나도 없고 벌레가 안 까먹어서 다행입니다.
1, 30.
아직까지는.
Après, si récolté ici, vendre. Après ça, encore ngooñ, vendre pour les moutons, le bœuf,
이 줄기와 잎은 염소와 양 먹이로 아주 좋다고 모로도 말해주고 있습니다.
vache. Ok, c'est bon. 감사합니다. Après si bembo hong woni marché tanko bembo hong em tanko. Oh. <laughs>
<laughs> 세봉 뱀부홍도 여기 와서 땅콩 맛 좀 보세요 하면서 얘기해주고 있네요.
Tanko marché. Ok. Oh.
오, 좋다, 좋아.
감사합니다. Jaajëf.
네, 아, 멋집니다. 네, 좀 더 기다렸다가 수확해야, 네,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안 박사님 박사 논문 고퀄리티입니다. <laughs> 농업 박사님. 아, 김도환 선생님, 제 박사 논문 어떻게 아시죠? <laughs> 아, 고퀄리티 맞아요. 고퀄리티 맞는데, 제가 이제 농업 쪽의 논문을, 사실 농업 쪽의 논문 전체가 impact factor라고 논문의 수준을 좌우하는데요. 이 농업 쪽의 논문들이 대부분 impact factor가 낮아요. 보통 0.7에서 1 정도밖에 안 돼요. 아주 낮죠, 농업 쪽에. 그 다음에 의학 쪽에는 뭐 작으면 한 2.5, 2.5에서 뭐 많은 거는 뭐 제가 얼마나 높은지 모르겠어요. 원래 의학 저널들이 상당히 높거든요. 많은 거는 뭐 한 30까지 안 갈까 싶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 뭐 다 언급하려고 하면 시간이 많이 들고, 저는 일부러 농업 쪽에 안 내고 조금 욕심을 부려가지고 농식품화학해지라고 있거든요. JAFC라고요. 미국에서 유명한 Journal of Agriculture and Food Chemistry, 농식품화학해지입니다. 우리나라로 하면 미국 농식품화학회지 여기에 냈는데 여기가 아마 impact factor가 5.9인가 그래요. 이게 엄청나게 높거든요. 아, 이게 전문적인 용어라서 <laughs> 더 이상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굉장히 수준이 높다는 뜻이거든요. 예, 멧돼지 아니면 좀 더 놔둬도 될 듯 합니다. 아, 그죠. 멧돼지도 또 무시 못해. 이 녀석들이 냄새 맡고 들어오면 여기 사람들은 또 멧돼지를 안 죽이거든요. 안 잡아요. 그냥 쫓아만 내지. 그러면 계속 피해를 보는 거죠. 예, 모르 땅콩으로 부자 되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저 위에 김종순 선생님께서 장문을 쓰셨네요. 모르밭에 경운기 엔진이 있고 집에 출애라 있던데 이걸 이용해서 맹겐보이에서 생누이 물류사업 하면 안 되나요? 옛날 우리 시골에도 가만히 싣고 장터까지 실어 나르면서 돈 벌었죠. 근데 경운기로 가기에는 너무 힘들어요. 너무 일단 거리가 너무 한 15km 되니까 멀고요. 그리고 모르가 일단 운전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고, 또 운전을 한다고 해도 거기에 들어가는 기름값, 이게 또 기름값이 엄청 비싸거든요. 한국보다 더 비쌌다고 보면 되죠. 한국이 한 두 배 정도 하니까 기름값이 또 감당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웬만큼 돈 벌어 갖고는 물론 뭐 대량으로 하면 되겠죠. 돈이 되겠지만 모르가 대량으로 농사 짓는 사람도 아니고요. 그래서 이거 물류 사업을 하기에는 조금 힘들 수 있죠. 모르님이 땅콩 수확하는 모습 보는 제가 행복하네요. 아이고, 여울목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한국은 고라니가 문제인데 세네갈은 멧돼지가 문제네요. 아, 그죠. 한국은 고라니가 문제죠. 고라니가 뭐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이 산다 카대요. 전 세계 고라니가 전 세계 희귀종인데 대한민국에 거의 80%가 산다면서요. <laughs> 전 깜짝 놀랐어요. 제가 옛날에 근무했던 영주 풍기 인삼시험장, 거기도 저녁만 되면 고라니가 막 그렇게 많이 내려와요. 밤에 운전하면 불빛에 항상 고라니가 보여요. 그 정도로 거의 매일매일 고라니를 보면서 <laughs> 자랐죠. <laughs> 그 정도. 근데 세네갈은 다행히 고라니는 없고요. 이제 멧돼지는 많습니다. 저희 밭은 고라니가 고구마 순을 다 먹어서 올해도 고구마 수확 꽝입니다. 아, 고구마 심어놨는데 고구마 순을 다 먹어치웠구나. 아이고, 이런. <laughs> 아니, 모르가 들어왔어. 모르 자녀 ça va monsieur 안. 아, 모르 ça va ça va ça fait longtemps.